안녕하세요, 전사범입니다. 많은 관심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인턴사범 2탄 바로 갑니다. 학교를 다니고 태권도 수업 내용 미리 준비하고 외우는 거는 그냥 기본이기에 패스합니다. 설명란에 거기에 대한 도움될 영상 링크 걸어놓겠습니다. 오늘은 약한 거 하나 풀겠습니다. 미국 온 지 첫 1년은 영어가 가장 많이 느는데 그 후에는 귀찮아진다고들 하길래 초반에 집중했습니다. 제가 살던 동네에 제임스 로겐 High School이라는 고등학교에 있었는데요. 거기에 포렌식스 팀이 나름 유명했습니다. 그게 뭐 하는 거냐면요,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말싸움하는 대회, 뭐 코미디, 뭐 웅변 대회 그런 거 같은 건데요. 이 진짜 열정 넘치는 우리 고딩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몇 주마다 대회가 열리는데 저는 학생인 척, 심판인 척, 학생 가족인 척 슬쩍 들어가서 조용히 뒷자리에 앉습니다. 그리고 애들을 이렇게 관전을 하는 거죠. 애들이 막 서로 말싸움이나 뭐 발표 같은 거를 하는데요. 그게요, 마치 스탠드업 코미디 쇼, 뭐 당연 무료입니다. 진지한데 웃겨요. 그 옆에서 보면 시합 전에 애들 뭐 벽 보고 혼잣말로 리허설하고 그러는데요. 그 모습이 우리 태권도 시합 전에 벽 보고 허공차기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야! 야! 뭐 이런 거 하는 대신에 영어로 얘기하겠죠, 당연히. Therefore, my point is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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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그 진지한 열정이 진짜 저한테는 영어 공부를 하는데 동기부여 폭발이었습니다. 아무튼 이런 썰 재밌으셨다면요, 다음엔 더 센 거 갑니다. 골프장, 낚시방, 애들이랑 말싸움, 파티 무조건 쫓아다니기, 변형 토플 공부 등등 기상천외한 방법 등을 동원해서 제가 영어를 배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앞서 말씀드렸지만 미국 오면 1년 열심히 영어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좀 귀찮아집니다. 나중에 제가 한국 친구들이랑 같이 살면서 영어가 조금 정체됐던 시절이 있었지요. 다시 학교 들어가면서 리셋을 했고요. 비즈니스 하면서 완전 영어로만 또 총 공격을 했던 시절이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영어도 재밌게 하시면 됩니다. 인생 뭐 없습니다. 많은 성원 감사드립니다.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.